대구 경제가 다른 지자체보다도 훨씬 모자라게 굉장히 나쁜 상황이라고 그래서 정말 안타깝고, 그게 또 이 지역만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한국 경제의 문제라는 점 때문에 정말 아주 안타깝게 생각합니다. 그렇지만 여기 와서 현장에서 기업인들이 힘을 내겠다는 말씀들을 하셨습니다. 저희 자유한국당도 저와 함께, 자유한국당과 함께 정말 이 어려운 경제 실정과 난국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최선을 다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갖게 되었습니다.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많은 분들의 의견을 좀 듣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정말 국민의 뜻에 어긋나지 않는 결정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. 조금 지금 이제 막 정치 들어와서 여러분들 이야기를 듣고 있고, 오늘도 이 자리도 우리 국민들의 말씀을 듣기 위한 자리로 만들었습니다. 이런 말씀들을 충분히 들으면서 바른 결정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바람과 기대가 섞인 것이겠지요. 결국 함께하는 분들이 다 힘을 합하면 그게 새로운 힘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 새 정치는 무너진 힘들을 모아서 하나가 되게 해서 우리나라의 어려움을 극복하는 그런 기회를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하고, 저도 거기에 동참하도록 하겠습니다. 병역 문제 아무 문제 없습니다. 모든 걸 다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미 검증이 다 끝난 거예요. 문제 없습니다. 그리고 저는 오로지 국민들과 함께하는 일에 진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여러분들의 얘기를 듣고 있고 우리 자유우파가 힘을 합하는 일에 저는 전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친한입니다. 친한. 한국을 사랑하는 당입니다. 또 한국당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는 뭐 그런 사람 이름 들어간 친자는 없애고 나라, 국민 들어간 친자만 있으면 좋겠어요.